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정순재 차장입니다. 오늘 여기는요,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49평형을 사용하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복층 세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위치적으로는요, 여기는 항동이랑 맞닿아 있고 구로구 쪽이랑 맞닿아 있는 서울 진입이 굉장히 유리하고요. 역곡역도 도보 10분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변에 푸른수목원 등 녹지도 많아서 주변 산책하시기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은 거실 부분인데 이렇게 거실창도 있지만은 이 부분에 테라스 부분도 있습니다. 한번 거실부터 설명을 천천히 드려볼게요. 전체적으로 방, 거실, 주방 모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한번 폭 재보면은 3.4m 나오는 폭이고요. 좀 작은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은 여기 폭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주방까지 연결되는 폭이 상당히 잘 나온 편이고요. 여기 아트 월 부분은 포세린 타일로 세로로 광폭으로 깔끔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TV 자리 보셨고요. 소파 자리는 문을 이쪽으로 사용하셔가지고 소파를 여기까지 두신다면은 6인용까지 충분할 사이즈고요. 한번 나가서 외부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쓰임새 있는 크기의 외부 테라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수도 다 되어 있고요. 어닝 같은 거 쭉 설치하셔서 쓰시면은 충분히 프라이빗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변만 봐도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초등학교도 여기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수도랑 전기도 나와 있고요. 전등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주방창입니다. 전혀 막힘이 없죠. 이쪽 큰 도로가가 있어서 여기는 버스 한 번에 서울로 진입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너무나도 막힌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테라스가. 안에 들어가서 내부 설명드릴게요. 예, 주방부터 보여드리면은 기역자 동선의 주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도 한 단 낮췄기 때문에 이대로 식탁을 식탁 대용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전기 콘센트도 나와 있습니다. 소형 가전 올려두시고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하부장은 좀 우드톤으로 고급스럽게 시공해 놨고요. 여기 보면은 가스레인지 삼각 쿡탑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아까 외부에서 보셨듯이 주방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깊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한 대인데 이쪽 반대편에 한 대가 더 들어갑니다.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방화벽 안에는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계단 꺾이는 부분을 창고로 쓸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해 놨네요. 보기 싫은 물건들 여기 안에다 쟁여놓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거실, 테라스, 주방 보셨는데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안방 부분입니다. 여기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뻥 view입니다. 전혀 막힌 게 없고요. 이 폭을 쟀는데 3.4m, 4m 나오는 폭입니다. 여기 웬만한 방금 보신 거실보다 큰 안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12자 장 충분히 들어가고 침대, 책상, 파우더 공간까지 마련하고도 남는 공간이 나올 것 같은 방 사이즈입니다. 온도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안방이 굉장히 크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안방 보셨고요. 1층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이렇게 한 단 낮춰서 이렇게 샤워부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이렇게 깔끔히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이랑 벽면은 다 타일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좌변기 세면대, 이런 스프레이 건도 있어서 청소하시기도 편하실 것 같고요. 화장실까지 보셨고, 여기 그리고 신발장 3칸, 3칸 총 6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수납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이렇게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합니다. 거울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뭐 디딤석 밑에는 폴리싱 타일로 벽면까지 둘러 있어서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쫄대 부분도 골드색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삼연동 중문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계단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계단 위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렇게 등도 하나 천장에 나와 있고요. 이 등은 내 스타일 아니면은 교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방 2개가 있지만은 여기 2층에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2층의 거실 부분인데 충분히 세대 분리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3.9m, 3.5m 나오는 거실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밑에 층과 마찬가지로 아트 월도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벽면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층에도 되어 있고요. 1층이랑 2층에 다 샤시는 KCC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소음이 더 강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혀 막힘없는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테라스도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 이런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화단, 미니 화단 같은 거 꾸미셔도 정말 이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셨고 옆에 방들 보여드릴게요. 위에 있는 방입니다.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3m, 3m 나오는 방 사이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여기 방화벽 안에 대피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문만 하나 다셔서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이런 공간도 나와 있고 맞은편에 다른 방 보여드릴게요. 위에 층의 마지막 방입니다. 2.6m, 3.2m 나오는 방이고요. 여기도 말씀드린 대로 막힌 view가 전혀 없습니다. 네, 여기도 굉장히 방 사이즈도 괜찮고요. 베란다도 하나 더 있습니다. 수도도 나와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충분히 사용하고도 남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베란다까지 보셨고 여기에 메인 욕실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들어오시면은 이 말이 울릴 정도로 화장실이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한 단이 낮춰져 있고 따로 여기는 뭐 샤워 부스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은 개별적으로 설치도 가능할 크기입니다. 뭐 이동식 욕조도 충분할 것 같고요. 뭐 조정 욕조도 짜셔도 되고요. 화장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밑에 내려가서 설명 추가적으로 더 드릴게요. 지금 위 아래층은 다 보셨는데요. 49평 사용하는 복층치고는 방이 적은 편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식구가 적고 뭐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복층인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